존경하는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 무엇일까? 저는 오랫동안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당원 동지야말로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구나. 여러분을 보니 더욱 확실해집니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이야말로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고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존경하는 김대중 대통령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동하는 양심이 됩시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야말로 행동하는 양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함께해 주신 여러분을 보니까 힘이 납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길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폭정은 대한민국의 불행입니다. 우리 모두의 불행입니다. 윤석열 정권 2년 만에 국가의 시스템이 완전히 고장났습니다. 민주주의, 민생경제, 외교 안보 어느 것 하나 성한 데가 없습니다. 나라가 갈 길을 잃고 국민의 삶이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냐? 탄식만 할 수 없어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하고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거리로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진짜 주인은 김건희 윤석열 부부가 아니라 바로 우리 국민입니다. 진짜 주인인 우리가, 우리 국민이 가짜 주인들이 망쳐놓은 것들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무능한 것은 죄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무식한 건 봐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가 조작, 여론 조작, 공천 개입, 국정농단, 이것은 도저히 봐줄 수 없는 범죄 아닙니까? 누구든지 잘못했으면 처벌받아야 합니다. 김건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김건희도 평범한 국민들처럼 똑같이 수사받고 처벌받아라! 이것이 우리의 요구이고 국민의 명령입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입니다. 떳떳하다면 특검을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특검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상황을 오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국민을 우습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들불처럼 번지는 시국선언의 엄중함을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광장에 모이는 시민들의 분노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래야 살 것입니다. 또다시 김건희 특검을 거부하면 들불은 횃불로 타오를 것입니다. 우리 국민께서 당신은 더 이상 우리의 대통령이 아니라고 해고를 통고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함께 외쳐봅시다. 공천개입 국정농단 김건희 윤석열 정권 규탄한다. 국민의 명령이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국민이 이깁니다. 끝까지 투쟁합시다.
더운 날에도 추운 날에도 광장을 지켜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박정훈 대령과 함께 채상병 사망 사건의 진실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군인권센터 활동가 김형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목요일 박정훈 대령 수사 외압 사건의 결심 공판이 있었습니다. 군검찰은 항명죄 법정 최고형인 징역 3년을 구형했습니다. 채상병 사망 사건의 진실을 틀어막기 위한 입틀막 구형이었습니다. 그러나 확신합니다. 박정훈 대령은 무죄입니다. 불법 명령을 따르지 않은 것이 항명이라면 그것이야말로 국어사전을 다시 정리해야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항명이 아니라 양심입니다. 양심에는 죄를 물을 수 없습니다. 항명죄는 정당한 명령을 따르지 않는 군인을 처벌하는 법입니다. 항명이 무죄라면 명령이 위법 부당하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대통령 윤석열에게 묻습니다. 박정훈 대령이 무죄라면 위법 부당한 명령을 내린 범죄자는 누구입니까? 국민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일로 사단장을 벌주면 누가 대한민국에서 사단장을 할 수 있겠는가? 바로 이 명령을 한 사람, 격노의 주인공이 범인 아니겠습니까? 박정훈 대령 무죄 선고는 대통령 윤석열의 직무상 위법 행위를 입증할 증거 제1호가 될 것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특검 도입의 명분도 될 것입니다. 어제 국회의장이 채상병 국정조사 추진을 천명했습니다. 채상병 사망으로부터 1년 4개월, 타락한 정권의 어두운 터널을 뚫고 우리가 함께 여기까지 왔습니다. 박정훈 대령 선고기일은 2025년 1월 9일입니다. 군사법원이 있는 용산으로 모여주십시오. 무죄 판결문을 들고 돌아올 박정훈 대령과 함께 집단 외압의 수괴 대통령 윤석열에게 힘찬 반격을 함께합시다.
호소드립니다. 군인권센터 홈페이지에서 박정훈 대령 무죄 탄원 서명운동에 동참해 주십시오. 불과 이틀 만에 7만 명의 시민들께서 탄원 서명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제 국민이 격노하고 있습니다. 박정훈 대령과 함께 힘차게 진실의 길, 양심의 길로 갑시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박정훈 대령은 무죄다! 채상병 사망사건 즉각 특검하라! 감사합니다.
저는 망원시장에서 두부 장사를 하는 자영업자 김진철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정말 많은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선 것은 전국의 자영업자들이 절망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자영업자 부채가 1000조를 넘었고 자영업자 100만 폐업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영업자들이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코로나 팬데믹을 힘겹게 극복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경제가 살아나 장사가 잘 되겠지 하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의 소상공인 정책들을 보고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전 국민이 모두 고물가, 고금리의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소비자들의 주머니가 텅텅 비어 있어 소비가 살아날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자영업자들은 지속해 지역화폐 예산을 늘려달라, 긴급 민생회복 지원금을 바로 지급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현 정부는 이 모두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을 누가 제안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을 정부가 시행한다면 자영업자들이 조금이라도 숨통이 트였을 테고 이 공은 모두 현 정부의 공으로 돌아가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 정부는 납득 가능한 해명 없이 정치적 이유로 소상공인이 간절히 바라는 이 정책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정부는 지금의 경제 위기 상황을 극복할 어떤 대책이라도 내놓는 것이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시 공정과 상식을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사회의 가장 부족한 것이 바로 공정과 상식입니다. 이제라도 정부는 우리 자영업자가 원하는 정책들, 그리고 우리 광장에 모인 시민들이 원하는 특검법에 대해서 공정과 상식을 가지고 거부권을 철회해야 합니다. 공정과 상식에 어긋나는 거부권을 남발하면 이제 우리 시민들이 대통령을 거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들도 시민과 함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자영업자들도 못 살겠다. 윤석열을 거부한다. 다시 한번 똑같이 외치겠습니다. 자영업자들도 못 살겠다. 윤석열을 거부한다. 감사합니다.
민심은 천심이라. 윤석열 퇴진은 천명이니 지금 당장 물러나라.
인사드리겠습니다. 남도 땅 전라도 구례에서 올라온 여성농민 정영희입니다. 요즘 밖으로 나올 일이 너무 많아서요. 지독한 목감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서울 집회를 좀 쉬어볼까 했는데 농촌 지역 고을고을에서도 윤석열 퇴진을 위해 뜻을 모으고 조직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상경했습니다. 올해가 가장 시원한 여름이었다. 올해 농사가 가장 잘 되었다라는 말을 합니다. 소름이 돋는 말입니다. 제 평생 가장 무덥고 뜨거웠던 날씨 때문에 모든 농사를 망쳤고 기후재앙으로 인해 피해는 앞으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더욱 극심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겪고 있는 배추값, 사과값이 문제가 아니고 근본적인 국민의 먹거리가 가장 무서운 무기가 되어 우리들의 목을 조여올 것이 불보듯 뻔하다는 것을 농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거부한 법안을 제가 23, 4번째 세다가 잊어버렸습니다. 너무 많아서요. 그 중에 첫 번째로 거부한 법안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양곡관리법입니다. 윤석열이 거부한 양곡관리법은 남는 쌀 수매법이 아니라 국민의 식량주권을 지키는 법안이었고, 그나마 농민들이 안심하고 농사 지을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였습니다. 양곡관리법을 거부하며 윤석열은 농업, 농촌, 농민을 내팽개쳤습니다. 더 나아가 국민들의 먹거리와 식량주권에 대한 천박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바로 그제 21일입니다. 목요일에 윤석열 정권 들어서고 세 번째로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국회 농해수위를 통과했습니다. 농민들의 마음에 쏙 드는 법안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나마도 농민들의 요구가 담긴 법안입니다. 여당은 벌써부터 거부권을 요청할 것이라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벌써 세 번째입니다. 이번에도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성난 농민들의 민심이 무엇인지 똑똑하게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농민들은 이미 오래전에 윤석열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입술을 깨물며 날마다 낫을 벼르고 칼을 갈아왔습니다. 하늘의 명을 받들어 1000명 전봉준 투쟁단을 조직했고 전국 각지에서 나락을 적재하고 천막을 치고 투쟁의 들불을 골골마다 놓아가고 있습니다. 농민들이 윤석열 퇴진을 외칠 이유가 천만 가지쯤은 됩니다. 지난 수요일 20일 전국 농민대회가 있었습니다. 농산물 가격이 바닥을 치고 나라가 농민을 버리고 기후재앙으로 농사를 망쳐도 꿋꿋하게 농업을 지키며 투쟁을 멈추지 않고 전국에서 모여든 농민들이었습니다. 우리 농민들을 응원하고 격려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손으로 당신들의 먹거리를 지켜주십시오. 끝내는 한 길에 하나가 되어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우리가 꿈꾸는 세상, 사회 대전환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윤석열은 퇴진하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윤석열은 퇴진하라! 윤석열은 지금 당장 퇴진하라!
예, 안녕하십니까. 충남대 경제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정세은이라고 합니다. 예, 교수들의 시국선언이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28일에 가천대 교수들이 시국선언의 포문을 연 뒤 진보 교수단체 맏형인 민교협에서 강력한 규탄 성명서를 냈습니다. 이후 전국 곳곳으로 교수들의 시국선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참여한 교수 숫자는 2천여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숫자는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제가 재직하고 있는 충남대도 지난 11월 7일에 80여 명의 교수들이 시국선언을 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하에서 대한민국이 내적 외적으로 심각한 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고 판단하였기 때문입니다. 충남대 시국선언의 내용이 긴데요. 여러분들이 지치셨을까봐 제가 짧게 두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정농단 그리고 전쟁 위협은 말할 것도 없고 첫째, 민생을 고통에 빠뜨릴 4대 개혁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주 69시간 노동을 허용하는 노동개혁을 시도하고 있으며 은퇴 후 수령할 급여액을 대폭 깎는 국민연금 개혁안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비리사학은 그대로 둔 채 멀쩡한 대학을 먼저 구조조정시켜 버릴 수도 있는 신자유주의적 대학 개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리한 의사 증원 정책을 추진해서 국민들의 건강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둘째, 재벌 감세, 초부자 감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를 세제 정상화 조치라고 주장하지만 법인세 감세와 기업 상속 공제 확대, 부동산 양도세와 종부세 감세는 대규모의 세수 결손, 재정 허리띠 졸라매기, 이로 인한 내수 위축과 민생의 고통 가중 등 경제 파탄과 민생 파탄만을 가져왔습니다. 저희 교수들이 시국선언에 나서고 있는 것은 이렇게 대형 무도한 정치 집단에 나라를 맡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머리도 나쁘고 인성도 안 좋고 윤석열 이제는 퇴학시켜야 할 때입니다. 한국 사회가 더 파국으로 치닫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 청년 학생들의 미래는 달라야 하기에 교수들도 목소리를 내고 함께하겠습니다. 자, 윤석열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네, 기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10만 명의 시민들이 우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오늘 행진도 끝까지 함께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 피켓과 초크를 높이 들어 윤석열 정권에 대한 분노를 담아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대통령 특검 거부! 국민이 거부한다! 채상병 특검 수용하라! 김건희 특검 수용하라! 국정농단 규명하라! 민주주의 짓밟는 윤석열을 거부한다! 거부권 남발 윤석열을 거부한다!